여기가 천장 속 피트 구간입니다. 여기 보시면 75mm 배수 라인이 저쪽으로 쭉 내려가게 돼 있고, 이제 우리가 시공하는 부분은 이 배수 배관하고, 여기 보시면 라인이 세 가닥 있죠? 이게 32mm 서스 3040 서스 파이프 급수, 요것이 급탕 서스 파이프 32mm, 요것이 환탕. 이하고 이하고 연결돼서 계속 순환을 시키죠, 온수를. 그래야 먼 곳도 뜨거운 물이 빠르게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. 여기가 바로 천장 텍스. 여기 밟으면 안되고 난간을 이용해서 닥트에 나무를 2x4 나무를 대서 합판을 깐 다음 길을 만들어서 배관을 저렇게 쭉 가다 보면 저렇게 저쪽으로 배관을 했습니다. 상당히 힘드네요. 바람도 없고 용접가스는 가득 찼고.